감독님이나 팀이나 팬들에게 미안했는데 다행히 오늘 결과 좋아서 다행이었던 것 같아요. 아니, 출루를 더 신경 쓰려고 하는데요. 좀 공을 좀 많이 보려고 하는 게 투수들이 좀 많이 <clears throat> 뭐 볼이 되면서 불리해지면서 많이 저한테 기회가 오는 것 같아요. 오늘 <clears throat> 조금 저도 체력적으로 좀 힘들긴 했는데 오늘 운동 오전에 쉬면서 많이 회복돼서 너무 좋았어요.
타이밍 얘기해요.
아, 형종이 형이 많이 알려줘가지고요.
타이밍 잡는 거 좀 있어요?
네, 형종이 형이.
구체적으로 좀 얘기해 줄 수 있어요?
아니요, 저 비밀이라.
아, 비밀이에요?
네, 알면 안 되니까. 아니요, 그런 건 없고요. 아무래도 좌투 나가면 좀 2번 타자 많이 나가니까 좀 더 많은 타석이 나가다 보니까 좀 더 많이 볼을 잘 보이는 것 같아요. 수비는 뭐 똑같이 평상시대로 하고 있는데요. 뭐 아직까지 많이 부족한 것을 많이 느끼고 있고 그래서 더 계속 꾸준하게 노력하려고 생각 중이에요. 네, 저 더 기다리려고 하는데요. 더 기다리면서 더 차분히 하려고. 뭐 빠른 타자는 아니겠지만 느린 타자 많다 보니까 좀 더 확실하게 잡고 하자는 생각을 많이 가지고 있어요. 뭐 신경을 안 쓰는 것 같아요. 네, 어차피 다음날 좌투가 나오면 어차피 2번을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미리 더 많이 준비하는 것 같아요.
수고하셨습니다.
하면 되죠.
저한테 되게 좋은 말 많이 해주고 지환 형도 마찬가지고 저한테 항상 준비하고 있어라 이렇게 만약 2군 내려가 있어도 맨날 연락하고 그러거든요. 잘 준비해라 이렇게 말해주고 딱히 지환 형한테 좀 좋은 선배로.